지난주 열린 이재명 당대표의 외신 기자간담회. 기념품 선물을 받은 뒤에 이재명 당대표의 반응인데요. 때리는 용도는 아니죠. 요, 요 말의 속내는 뭘까?
선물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거를 받으시고 다음에 꼭 다시 찾아뵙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때리는, 이렇게 때리는 용도는 아니죠?
뭐 가서 한번 보세요. 뭐 때리든 뭐를 하시든 그래가지고 우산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역시 이제 민주당 당대표 이야기다 보니까 지금 한자 한자 굉장히 신중하게 쓰고 계십니다. <laughs> 준비되셨으면 하나, 둘, 셋 들겠습니다. 이번에는 최수성님부터 보지요.
이재명 대표의 그 발언은 감각적이라고 봐요.
그냥 재밌으라고 하는 얘기다?
길면 때리는 것 같고 회초리 길잖아요.
네.
그다음에 짧으면 던지는 것 같고.
뭐, 뭔 소리예요 이게? <laughs> 지휘하셨어요?
본인, 본인 습관이 그런 거예요?
아니, 길면 때리는 것 같고
길면 때리고 짧으면
예.
짧으면 던지는 것 같고 그런 거죠.
예, 예. 즉흥적인 얘기였다.
아, 그렇죠. 그렇게 보고.
기니까 우산.
아, 이거 때리라는 건가요? 뭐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박 의원님.
그래서 제가 쌍팔년도 유머라고 써봤습니다. 그 자리에서 굳이 필요한 얘기를 해서 재밌지도 않고 의미도 없고 괜히 이상한 해석만. 저 앞에 보세요. 막 해석만 도둑이 재발절인다.
그쪽도 오늘 해석 많이 했어.
자, 두 분은 그러니까 <laughs> 두 분은 그냥 그냥 의미 없이 던진 유머 같은 거다.
근데 이재명 대표가 보면 유머를 가끔 구사하는데 대체로 재미가 없어요.
예. <laughs>
좀 발전시켜야 돼요.
김근식 교수님 뭐라고 쓰신 거예요?
당연히 우리도 관심법을 작동해야지요.
어, 의미 부여하셨네요.
도둑이 재발절인 격이죠. 그 외신기자 간담회도 행사인데 행사 끝나고 나면 다들 기념품 줄 때 가장 많이 주는 게 다 아시잖아요.
예.
타올 아니면 우산 아닙니까?
<laughs> 그렇긴 해요.
그 어디 가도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우산 주는 건데 거기서 굳이 이거 때리라는 거 아니죠? 아, 이야기를 왜 합니까? 특히 이제 그 외신 간담회가 보통 외신 간담회가 아니라 굉장히 곤혹스러웠잖아요. 외신 기자 질문이 뭐 위험한 인물 아니냐라는 식의 이야기도 나오고 그래서 상당히 좀 가시방석 같았기 때문에 아마 나오면서 아, 이게 또 날 때리려고 하는 게 아니야? 뭐 이런 식의 아마 농반 진반의 이야기였던 것 같은데 결국 지금 매주 재판장에 가야 되는 그 피고인으로서의 이런 심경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아유, 됐다 그래. <laughs>
귀당도 그렇게 했어, 아까 계속.
오늘 귀당 많이 나옵니다. <laughs> 김 의원님.
동네북 신세.
어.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의 지금 처지가 사법적으로 얻어맞고 또 언론에서 얻어맞고 당 내에서도 사실은 뭐 호되게 비판도 당하고 있죠. 그리고 이재명 대표 체제로 내년 총선을 치를 수 있느냐 뭐 이런 비판도 많이 받고.
음.
급기야 이제 외신 기자들로부터도 얻어맞았어요. 본인의 신세를 빗대어 얘기한 것 같아요. 아무나 다 때려.
서러움, 서러움이 반영된 거다.
네, 사, 상상은 자유인데 <laughs> 그 질문했던 기자가 저는 기자로서 그렇게 질문하면 안 된다고 봐요.
이렇게. 네. 그 부분이 안 그래도 화제가 좀 됐어요. 이 대표님은 위험한 인물입니까? 상당히 단도직입적이었습니다.
예.
Five persons close to you have died, as of course you know. This raises a question. Are you, Lee Jae-myung, a dangerous man? Are you, Lee Jae-myung, a dangerous man to know?
제 주변의 분들이 검찰의 수사를 받다가 그것도 본인들이 문제가 아니라 저를 수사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유명을 달리한 점에 대해서는 참으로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외신 기자회견에서 이런 질문과 답을 해야 된다는 사실이 수치스럽다고나 할까? 좀 그렇습니다.
그 dangerous man 이랬다고. 뭐 너 위험한 사람 아니야? 예를 들어서 다섯 명의 뭐 측근들이 사망하고 굉장히 정치적으로 거칠고 어, 위험한 정치인이라는 평가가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냐, 이게 아니고 당신 위험한 인물 아니냐. 그게 워싱턴 타임즈거든.
보수적인 신문이.
우경화됐다 그래야 되나? 보수적인 매체인데요. 기자는 뭐예요? 국민들이나 여론이나 뭐 이런 것에 어떻게 보면은 관문 비슷한 거 아니에요, 양쪽에.
음, 음.
그래서 질문 화법 자체가 제가 보기에는 둘, 둘이 뭐 사적인 토크하는 게 아니잖아요.
어. 음흠.
그래서 자기의 생각을 그냥 그렇게 해버리는 거거든요.
음.
질문 자체가 온당치 않기 때문에 그 자체에 의미를 둘 필요는 없다고 봐요.
아니 근데 기자로서 충분히 할 수 있는 질문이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 수사를 받던 사람 또 중요한 키맨의 역할을 했다라고 생각되는 사람들이 갑자기 사망을 했어요. 그 뉴스를 접한 사람은 누구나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리고 그거는 우리나라 국민뿐만 아니라 외신 기자 입장에서도 아니 유력한 정치인, 어쩌면 대통령이 될 뻔한 사람 주변에 왜 이런 일이 한두 번도 아니고 연속해서 자꾸 일어나느냐. 아, 이런 질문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죠.
저는 물론 당연히 지금 이재명 대표 수사, 사법 리스크가 외신에서 관심사일 수밖에 없어서 이런 질문이 안 나올 순 없죠. 근데 이게 지금 이재명 대표나 민주당의 현재 처지를 보여주는 한 장면이라고 생각해요.
어.
그러니까 모든 사실은 그 민주당에 관한 혹은 이재명 대표에 관한 질문이 됐든 시각이 됐든 다 글로 환원되는, 그러니까 이 문제를 풀지 않고서는 여기서 뭐 민주당이 민생정책으로 나아가든 아니면 지금 경제정책과 관련된 대안을 내놓든 외교안보와 관련된 대안을 내놓든 이 고리를 어떻게 끊어야 되냐.
네. 음. 네. 음.
그래야 한 발 나갈 수 있는데 이게 지금 가장 곤혹스러운 대목이죠.